안녕하십니까. 덴탈빈 전희성입니다. 상기 환자는 63세 남자 환자분입니다. 이 환자의 과거에 제가 4개를 식립했었고요. 즉시 부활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 환자가 이 당시에 이제 국립의료원에 입원을 하고 있었던 상태이고 어쨌든 여러 가지 문제상 제가 follow-up을 하지 못했는데 여기에는 지금 33번 또는 34번의 임플란트가 fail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수술할 경우는 지금 요 임플란트를 제거하였고요. 지금 대략 2달 정도가 시간이 흘렀고 그래서 오늘 지금 이 부위의 임플란트를 식립을 다시 해서 최종적인 보철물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Bone의 defect가 굉장히 커 보이고요. 사실은 그 당시에 수술할 때도 별로 뼈가 좋지 않았었는데 어쨌든 오늘은 조금 더 긴 임플란트를 mental frame은 전방으로 식립을 해서 일단 안착을 시켜놓고 지금 나머지 3개의 임플란트를 가지고 다음번에 임시치아를 만들 계획입니다. 뼈구나 여기가. 아, 이거 완전 전형적인 soft air bone이네 이거.
아, 코로 숨 쉬세요.
제일 긴 거 해야 되겠다.
마지막 수술이에요.
한 명 아까 말씀하신 어제 말씀드린 13번 하고 아까 13번인가 14번 안
네.
5, 10, 15, 20, 29요.
임플란트는 다 심었고요. 이제 뼈 이식 좀 할게요.
가위 보세요.
두 개.
고맙습니다. 이제 꼬매겠습니다. 이제 꼬매는 거예요. 이걸 하고 꼬매시면 끝납니다. 마지막 한 바늘입니다.
이거 설명. 그냥 발판 빼가지고
네, 수술 후의 소견입니다. 이 환자는 지금 오늘 임플란트 사용한 임플란트는 오스템 임플란트를 이용했고요. 지금 이 이식한 골은 대부분 다 The Graft를 95% 이상 사용했고, 그 다음에 Bone Tack을 두 개를 이용해서 더 프루거의 OpenTex와 같이 GBR을 마무리한 상태입니다. 초기 고정은 굉장히 좋아한 상태고요. 지금 healing cap의 높이가 조금 적절한 게 있었다면 제가 오늘 healing cap을 꺾고 좀 낮은 걸 끼려고 했는데 healing cap의 높이가 적절한 게 없어서 그냥 cover screw를 장착을 했고요. Bone은 약간 over contouring해서 협측골과 수직골 증강술을 약간 시행한 상태입니다. Bone Tack은 지금 하방 부위에 하나 고정을 하였고, 그 다음에 상방 부위에 고정을 해서 지금 수직 봉합과 단순 봉합을 병행해서 잘 마무리한 상태입니다. CT 소견을 잠깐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방 부위에 Bone Tack을 하나 고정했고요. 상방 부위에도 Bone Tack을 하나 고정해서 다른 특별한 어떤 수평 봉합을 진행하지 않았고 그냥 상방에서 수직 봉합과 단순 봉합만으로 마무리해 놓은 상태입니다. 대략 한 4개월 정도 지난 후에 최종 보철물을 마무리하도록 하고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